반갑습니다.
네.
오늘은 고려대학교 김승주 교수님을 모시고 특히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제품 보안에 대한 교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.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어, 그러니까 제가 담당하고 있는 과목은 보안공학, 그러니까 시큐리티 엔지니어링이라고 하는 과목입니다.
네.
어, 그러니까 시큐리티 엔지니어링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어떤 보안 제품을 만들 때 그것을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잘 만들 수 있는가, 즉 무엇을 만드는가에 관련된 학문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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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외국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
음,
특히나 이제 군에 들어가는 무기 체계, 또 아니면 비행기, 위성 이런 것들도 이런 보안공학 절차에 따라서 만들도록 가이드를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
어, 이와도 그 이런 어떤 기회를 마련해 주셨으니까 한 말씀 이렇게 덧붙이면, 요새 우리나라에서 보면 많은 학생들이 이제 취약점, 제품의 취약점을 찾는 쪽으로만 너무 쏠려 있는 그런 어떤, 네, 그런 좀 문제가 있습니다.
하게 편향적인 게 있죠. 음,
근데 실제로 어떤 스타트업, 뭐 벤처 산업이 발전하려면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 그런 쪽이 좀 발달을 해야 되거든요.
음,
그래서 취약점을 찾는 것이 좀 재밌어 보이고 또 언론의 어떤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니까 그쪽으로 학생들이 많이 좀 치우친 것 같은데, 그런 어떤 취약점을 찾는 것만큼 그에 못지않게 제품을 어떻게 잘 만들 것이냐, 어떻게 새로운 제품을 만들 것이냐 하는 쪽도 좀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습니다.
음. 결국 뭐 제품 보안에 대한 것을 잘하려면 또 거기에 따른 좋은 실력 있는 취약점도 잘 발견할 수 있는 사람이 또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그런데 그게, 그렇죠.
상호 보완해야 되겠죠.
취약점을 이제 찾는 데서만 그치면 안 되고 한 단계 더 나가야 된다는 거죠.
만족하지 말고
그것들을 없앨 수 있는, 그것들을 어떤 커버할 수 있는 더 좋은 솔루션까지 한 단계 더 나가야 그것이 이제 산업하고도 연계될 수 있다는 거죠.
산업이 발전돼야 또, 어, 그 취약점을 발견한 인재들이 일할 수 있는 터전이 마련되지 않겠습니까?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아무튼 김 교수님께서 십오 년 동안 어, 교수 생활하면서 한국의 특히 정보 보안, 제품 보안을 포함한 암호 정보에 대해서 지도를 많이 해주신 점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기대가 큽니다.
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